설 명절 연휴는 가족, 친지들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시간이죠. 그런데 이 같은 명절 대목에 부산의 공사 현장에서는 불과 며칠 간격을 두고 안타까운 사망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는 이십 대 청년이 벽돌 더미에 맞아 숨졌고, 수소충전소 신축 현장에서는 육십 대 노동자가 추락해 숨졌습니다. 김유나 기자입니다.
부산의 한 수소충전소 신축 공사 현장. 어제 오후 두 시쯤 하청업체 소속 육십 대 노동자가 에이치빔 철고리를 걷다 떨어져 숨졌습니다. 발 하나 겨우 들어가는 위험한 곳을 외줄타기 하듯 걷다 중심을 잃고 오 점 팔 미터 아래로 추락한 겁니다.
대략 오 미터 높이에서 추락했고 도착했을 때 호흡, 의식 호흡 없고 맥박도 없고.
사고가 난 현장입니다. 당시 작업장에서는 추락을 방지할 안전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작업 당시 안전고리는 풀려 있었습니다.
안전고리를 체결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아마 그 체결된 부분이 아마 빠졌거나 아마 그런 부분 같아요.
이에 앞서 지난 주말에는 남포동의 오피스텔 공사 현장에서 이십 대 노동자가 벽돌 더미에 맞아 숨졌습니다. 위험이 늘 도사리는 현장이었지만 이번에도 역시 생명을 보호해줄 안전장치는 없었습니다. 불과 며칠 사이 부산 시내의 공사 현장에서 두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두 사람 모두 하청업체 소속 직원이었습니다. 일 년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할 설 명절 대목. 때 아닌 비보를 접한 가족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.